It's been a really, really messed up week. Seven days of torture, seven days of bitter, and my girlfriend is cheating on me. She's a California dime, but it's time for me to quit her. La la la, whatever. La la la, it doesn't matter. La la la, oh well. It's
안녕하세요. 소나무공인중개사입니다. 이번 매물은 인제군의 깨끗한 내린천이 흐르고 풍경이 좋은 상남면에 위치한 토지 매매입니다. 총 이 필지의 매물 함께 사셔도 좋고 따로 사셔도 좋습니다. 매물 소개드리겠습니다. 지목 전 농림지역 농림보호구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로서 주택, 농가주택, 체류형 쉼터 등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묘지는 이장한다고 합니다. 면적 이천육백오십이 평방미터 팔백이 평으로 향은 남향, 남서향입니다. 주위 혐오시설이 없어 쾌적합니다. 매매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지목탑 농업진흥구역으로 이 토지는 건축이 안됩니다. 면적 천칠백칠십칠 점 이 평방미터 오백삼십팔 평. 농지원부가 필요하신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현재는 밭으로 사용 중입니다. 매매가 오천칠백만 원입니다. 주변 시설로면 소재지 이 킬로미터, 초등학교, 중학교, 생활체육공원 이 킬로미터 내에 있습니다. 이 필지 총합 매매가 이억 이천칠백만 원입니다.